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의 채널을 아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천팔백육십이 년의 회족 대반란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하회족자치구 은천시의 한 회교사원에 중화민족은 한 가족이다. 한 마음으로 중국 드림을 공동 건설하자는 구호가 걸려 있습니다. 회족 반란을 진압할 때 회족과한족은 헤어질 수 없다라고 성문에 썼습니다. 너를 사랑해 라고 속삭이는 것 같습니다. 문득 남편에게 학대를 당하지만 떠나지 못하는 여인이 생각났습니다. 이제 들어가 보시죠. 바로 그 장소 성산촌. 회민의 폭발 원인은 장기간 청왕조와 한족의 끝없는 갑질이 있었고, 태평천국의 반란군이 관중지방에 침입한 외부적 조건이 있었습니다. 이 갈등은 중국 서북지방에서 십오 년 동안 이천오백만 명, 한족 이천만, 회족 오백만이 목숨을 잃는 동치회란으로 연결됩니다. 그 잔인성에 대해 기록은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천팔백육십이 년 음력 사월 이십삼일부터 사월 이십칠일까지 회민을 몰살시키기로 하고 마을과 우물 어귀에 작두를 설치했다. 회족을 잡으면 작두로 잘라서 넣었기 때문에 우물이 메워졌다. 다음은 한족의 이야기도 들어보겠습니다. 어느 날 밤 도적 회민이 사다리를 만들어 성 주변 열세 곳에서 동시에 올라오려고 했으나 모두 총에 맞아 떨어졌다. 적들은 소가죽으로 덮은 탁자를 머리에 이거나 수레에 탁자와 궤짝을 싣고 그 속에 들어가서 소를 몰고 전진했다. 이제 반란의 도화선이 되는 화주성산 대나무 벌목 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산촌은 진시황릉 동쪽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행정구역상으로는 위남시 화주구 고당진에 속합니다. 고당진 일대에는 기후가 온화해 대나무 숲이 무성했습니다. 대나무가 많은 지역이라 죽새공품을 생산하는 농가도 있습니다. 이 일대에서는 회족 반란의 흔적을 찾을 수 없습니다.
진옥룡이라는 인물은 이천십오 년 구월 어느 날 뿌리를 찾아 진가탄촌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회족의 후손으로 추정됩니다. 그는 팔십일 세의 곽씨 노인에게서 청나라 동치 이전에 이 마을은 성씨가 모두 진씨여서 진가탄촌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곳에서 일어난 학살 사건이 동치 반란을 촉발시켰다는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바로 눈앞에 평화로운 작은 마을에서 백오십여 년 전 그 끔찍한 악몽의 불씨가 일어났다니 믿어지지 않습니다. 태평천국의 난 진득제. 성산 일대에서 회민반란의 불길이 솟게 되는 과정은 이렇습니다. 천팔백오십일 년 일월 홍수전은 광서 개평현의 금전에서 봉기를 일으킵니다. 홍수전은 국호를 태평천국으로 하고 천팔백오십삼 년 삼월 지금의 남경에 도읍을 정했습니다. 홍수전은 남경에 정도한 후에 양자강 일대의 각 성을 점령하고 청나라의 심장 북경, 서쪽의 전통적인 도읍지 서안에 대한 정복을 시작했습니다. 천팔백육십이 년 일월 초순 부왕 진득제는 영왕 진옥성의 명령을 받아 십여만 병력을 거느리고 합비에서 출발했습니다. 진득제의 진로에는 진령산맥이라는 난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천팔백육십이 년 이월 십구일 진령산맥 속의 상남을 점령했습니다. 상남에서 서안으로 가는 길은 무관, 상락, 남전을 거쳐야 합니다. 진득제의 진격을 막는 관문이 무관입니다. 전국 초회왕이 진소양왕의 속임수에 포로가 되었던 유명한 장소이지만 겨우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무관을 피해 산양으로 우회해 진령을 넘는 코스를 잡았습니다. 노란색입니다. 그리고 삼월 이십사일 산양, 사월 이일 진안, 사월 팔일 작수를 차례로 점령합니다. 모두 진령산맥 골짜기에 자리 잡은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사월 십삼일 태평군은 진령을 넘어 윤가위, 지금의 인진에 갑자기 나타나 서안을 패닉에 빠뜨렸습니다. 그러나 태평군은 약 칠 일간 서안을 공격했지만 성공하지 못합니다. 진득제가 서안을 공격할 때 청군은 여주, 즉 합비를 포위 공격했습니다. 영왕 진옥성은 여주를 지탱하기 어려워지자 진득제에게 돌아와서 여주를 돕도록 긴급 명령했습니다. 사월 십구일.
사월 십구일 진득제는 진옥성의 요청에 따라 서안을 포기하고 회민을 향도로 삼아 동쪽의 남전으로 선회합니다. 진옥성의 군대는 위남, 화주 방향으로 선회하게 됩니다. 속 화음 현지에 의하면 사월 십구일 태평군이 위남의 적수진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남전에서 적수까지는 칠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사월 이십삼일 성산촌 대나무 벌목 사건. 사월 십구일 태평군은 적수진에 나타났습니다. 이때 성산 대나무 사건에 연루된 회민용병은 우역구에 있었습니다. 성산 사건이 터진 날짜는 청말에 유동야가 견문하고 쓴 임술 화주 회변기에는 사월이라고만 쓰고 있습니다. 사월에 장발적 태평군이 큰 골짜기에서 나왔고 위읍에 조권중은 일찍이 회족 향병 오백 명을 동원해 유역구를 방어했는데 이때 이르러 패배해 도망하다가 소란을 피웠고 성산촌을 거쳐 대나무를 베다가 싸움을 하고 주로 돌아가서 고발하였다. 그런데 마장수 교수는 대려현 석지를 검토한 결과 성산사건은 음력 사월 이십삼일 발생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마장수 교수의 보고서는 한족의 편에서 왜곡이 있다는 비판도 받지만 그럼에도 잔혹한 한족의 살상에 대한 기술을 부정할 수는 없었습니다. 당시 청나라는 태평군을 토벌하고자 대부분의 병력을 하남성으로 출동시켜서 서안 일대를 방어할 병력이 없었습니다. 이곳 위남 효의진 출신의 하남순무 엄수삼은 회민민병, 향병입니다. 육백 명을 개인적으로 모집하여 하남성 개봉의 방어에 나섰습니다. 그는 후일 섬서성의 고향으로 돌아갈 때 이 육백 명의 회민병사를 단련 훈도인 조원중, 단련 대신 장불에게 통솔하게 했습니다. 조원중과 장불은 회용을 거느리고 우역구에서 태평군을 방어했습니다. 회민 용병들은 도적 태평군이 도달했다는 소식을 듣고 드디어 파견되는 것을 기다리지 않고 각자 뿔뿔이 흩어졌다. 패전한 회용 이십에서 삼십 명이 화주 성산 기슭의 대나무 숲을 지날 때 대나무를 구입하여 무기로 삼으려 했습니다.
이들은 대나무 주인과 가격을 흥정해 계약금을 지불했고 다음날 대나무를 베기로 했습니다. 다음날 대나무 주인의 아들이 돌아와 가격을 올려 말다툼이 벌어졌습니다. 대나무 주인의 아들은 적의 내습을 알리는 종을 쳐서 단련을 모았고 회민 두 사람을 때려 죽였습니다. 선서순무 영계가 황제에게 올린 상주 문서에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화주의 회민이 대나무 장대를 사들였는데 한민이 가격을 인상하여 서로 다투다가 회민을 다치게 하였다. 성산 대나무 베기 사건은 이전에 발생했던 충돌과 유사했지만 이번에는 궤도에서 크게 탈선했습니다. 도망친 회용은 화주에 가서 항의하는 방법으로 해결하려 했지만 결과는 실패했습니다. 화주지주 복요는 한족을 두둔했습니다. 복요는 위남에 사는 회민이 화주 경계를 넘어와 대나무를 베었으므로 통렬하게 처벌하겠다고 했습니다. 또 너희 회민은 장목우, 해석하면 긴 털의 개인대의 태평군을 가리킵니다. 장목우와 연락해 모반을 하였으니 회민 하나를 죽이는 것은 도적 하나를 줄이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그는 앞으로 회민이 한족을 다치게 하면 열 배로 처벌하고 한족이 회민을 다치게 하면 십분의 일로 처벌한다고 선언했습니다. 복요는 회민을 때려 죽인 한족의 책임은 묻지 않고 회민을 관아에서 내쫓았습니다. 회민들은 위남인이기 때문에 위남현에 고발했습니다. 그러나 위남 읍령인 조사학은 이를 수리하지 않고 도리어 칼을 목에 씌워 모욕을 주었습니다. 닭 깃털 전첩. 성산 살인사건이 발생하자 회족과 한족 쌍방은 신사가 나서서 협의하고 중재하였으나 신가탄에서 회민을 공격하는 결정적 사건이 터졌습니다. 단련을 지휘하는 장불과 조건중은 회민 몰살을 모의했고 비밀리에 계모 전첩을 돌렸습니다. 신속히 전달해야 할 공문서와 편지 등에 닭털 세 개를 꽂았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진, 섬서성 땅에 회민을 남겨두지 말라. 회민을 섬멸하는 것이 하늘의 뜻이다. 반드시 회민을 깨끗하게 섬멸하고 회민의 건물은 불을 질러 남겨두지 말라. 각처에서 전단을 보면 먹을 것을 도와주고 병사를 도와줘야 한다. 이 명령을 따르지 않으면 집을 불태우고 살육한다. 닭털 전첩은 곧 관중 각지의 단련에게 전해졌지만 회민도 이 비밀을 알게 됩니다. 회민과 친척 관계이거나 의형제를 맺은 한족은 회민에게 너희를 죽인다고 하니 빨리 도망가라고 알려줍니다. 고릉현의 통원 천주당에도 닭털 전단이 도착했고 천주당은 회민이 그들의 형제교라며 전단을 모스크에 가져다 주었습니다. 담배를 피우는 연관에서 담배 친구인 한족이 회민에게 정보를 알려줬습니다. 닭털 전첩의 확산은 예민한 회한 관계에 불을 붙였습니다. 화주, 화엄의 단련은 회민과 태평군이 결탁한 것을 구실로 회민촌인 진가탄을 포위했습니다. 단련은 무고한 진가탄 회민 십칠 명을 잔혹하게 살해해 그 일대의 회민들을 격분시켰습니다. 작두로 죽였습니다. 가장 먼저 학살된 것은 성문에 거주하는 회족이었습니다. 성문에 거주하는 회족의 숫자가 적었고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어 숨을 곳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마장수 교수는 한족 출신인데 육십여 세의 양생복, 회민 지도자 양문치의 족손입니다. 양생복에게 들은 진가촌 유린 기록을 다음과 같이 남겼습니다. 동치 원년 청나라의 대관 장불과 위남의 부자 조노우가 회족을 척결하려고 계획했다. 회족과 한족의 호우를 조사해보니 백이십 명의 한인이 한 명을 죽이면 되니 쉽게 처리할 수 있다고 했다. 사월 이십삼일부터 사월 이십칠일까지 회민을 몰살시키기로 하고 마을 어귀에 작두를 설치하고 우물 어귀에도 작두를 설치하였다. 회족을 잡으면 작두로 잘랐고 곧 우물이 메워졌다. 처음에 회민들은 몰랐지만 외출한 사람들이 보이지 않고 돌아오지 않았는데 각 마을에서 이런 괴이한 일이 벌어졌다. 나중에 이 일을 알고 회민들이 모여 거사하게 된 것이다.
끔찍한 기록입니다. 진가촌의 회민은 위하를 건너 회민이 많이 살고 있는 대려현의 사원으로 피신합니다. 그리고 이제 진가촌에서 시작되어 진천 팔백 리, 즉 섬서성으로 불이 번졌다라는 유명한 말이 나돌게 됩니다. 진가촌 사건을 전환점으로 한족과 회족은 서로 살인과 파괴의 광란에 빠지게 됩니다. 그것도 십오 년 동안 무려 이천오백만이 생명을 잃는 광기의 시간으로 들어갑니다. 회민 반란이 거대한 에너지를 가지고 요원의 들불처럼 관중지방에 번지고 동주, 서한, 봉상의 삼 대 세력이 형성됩니다. 대려의 회민 반란이 사월 이십오일부터 시작된 것은 확실합니다. 대려현 일대의 회민들은 진가촌의 소식을 듣고 봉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관변문서에 이날 회민 반역자가 크게 불을 지르고 살인했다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육일 전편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대려현 남왕각 일대는 회민의 본거지였습니다. 회민의 소굴이라고 할 수 있는 왕각촌의 회민들이 팔려정의 일학묘를 습격해 거의 천 명이 사망하게 됩니다. 다음은 팔려정에서 회민의 침입을 방어했던 한족의 증언입니다. 사월 이십육일 무인 낙하 남북의 주민들이 팔려정의 장정을 모아 도적, 회민을 막았다. 당시 도적의 소굴은 왕각촌에 있었다. 한민과 서로 일리 약 사백 미터 거리에서 대치했는데 도적이 거짓으로 강화를 요청하자 한민은 대부분 뿔뿔이 흩어졌다. 도적은 팔려정의 일학묘를 습격해 포위했고 사망자는 거의 천 명에 달했으며 낙하 서쪽은 방어할 수 없게 되었다. 사월 이십칠일 기묘, 성안의 회족들이 준동하여 모든 것을 파괴하였다. 그래서 진난 변문기에는 사월 이십칠일 대려현에서 회안의 계투를 보고하고 진압할 군대를 요청했다고 기록했습니다. 사월 이십팔일 경진, 강백진이 함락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현재 강백진 지도입니다. 위의 지도와 비교해봐도 성벽이 어디에 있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강백진이 함락되자 현승 나희병은 낙수 북쪽으로 도망가 백호둔, 지금의 백호둔에 주둔했습니다.
진난 견문기에 보면 섬서성 수문은 회신을 보내 회민에게 반란 중지를 요청했다고 쓰고 있습니다. 오월 이십일일, 이십이일 공성전의 생생한 기록. 오월 이십일일 임인일에 도적, 즉 회민이 낙하를 건너 백호둔 일대에 이르렀고, 현승 나이병의 군진이 붕괴하고 무거, 성의 향시 합격자인 양안국 등 백 명이 전사하였다. 이십이일 계묘, 도적들이 군성을 에워싸고 성에는 오직 성룡 백 명과 낙수이남 정장으로 성 안에 들어온 자 몇 명이 있었고 나머지는 모두 주눅이 들어 주민들을 지키려 하지 않았다. 태수는 관신들에게 구역을 나눠 관할하게 하고 날마다 음식을 배부르게 먹이고 짧은 띠로 호적삼을 묶고 가벼운 칼을 들고 밤낮으로 순찰했으며 피곤하면 성루에 기대어 쉴 뿐이었다. 백성에게 밥이 오면 그것을 먹이고 따뜻한 말로 위로하고 든든한 말로 격려했다. 혹 병졸들이 백성을 채찍질하여 일으켜 세우면 그것을 말리고 번갈아 쉬도록 하라고 했다. 도적들이 모욕적인 말을 하면 곡해할 수 있기 때문에 나를 욕하는 것이고 너희들과는 관계없으니 요동하지 말라고 말했다. 백성들은 목숨을 걸고 지켜내겠다고 맹서했다. 때로 적들은 말을 타고 성 아래로 돌진했고 살인의 외침은 까마귀떼가 밤새도록 울부짖는 것 같았다. 지부는 등불을 걸어 밖을 비춰서 성에 구멍 뚫는 것을 막고 기름 광주리를 성 아래에 둬서 조명을 연결했는데 적들이 터널 파는 것을 고려한 것이었다. 성 안쪽에 한자 정도를 파고 그 위에 항아리를 놓고 맹인이 그 안에 머리를 넣고 땅 파는 소리를 듣게 했는데 도적들은 땅 파는 기술을 끝내 쓰지 못했다. 어느 날 밤 도적이 사다리를 만들어 성 주변 열세 곳에서 동시에 올라가려고 했으나 모두 총에 맞아 떨어졌다. 당시 성벽 위에는 총과 대포, 나무와 돌이 빽빽하게 덮여있어 도적들이 접근할 수 없었다. 적들은 소 가죽을 씌운 탁자를 머리에 이거나 수레에 탁자와 괴짝을 싣고 그 속에 들어가서 소를 몰고 전진했다. 적들은 장작과 짚을 쌓아 성문을 불태웠는데 화염이 성의 누각까지 올라왔지만 모두 불을 껐다.
도적들은 수레의 칸과 침대, 기타 물건들을 서쪽 성 밖에 쌓기 시작했다. 그것이 성에 닿으려고 하면 성벽 위에서 대포를 쏴 폭파시켰다. 도적들은 북쪽 성벽 밖에 벽돌탑 위에 숨어 총으로 성 위에 사람들을 공격했다. 지부는 도적들이 모이는 것을 기다려 동쪽 성벽에서 대포를 발사해 측면 공격을 하라고 명령했는데 도적들은 감히 다시 접근하지 않았다. 또 적들은 밀짚을 실은 수레를 성의 서남쪽으로 밀어붙여 성문을 불태우려 했다. 성 위에서 불 화살을 쏘아 마차에 불을 붙이니 소들이 불에 놀랐고 도적들은 흩어졌다. 이십육 일 밤이 되자 도둑들이 광성의 망루를 불태웠다. 그 망루는 성벽보다 몇 장이나 더 높았고 화염이 일어나 성 안의 주택들을 모두 환하게 비췄다. 그러나 성을 지키는 신민은 안정되어 끝내 경비구역을 떠나지 않았다. 팔 일 밤낮으로 군성을 포위하니 성 안의 사람들이 숨을 쉴 틈이 없고 가장 위급하였다. 이제 청나라의 반격이 시작되고 그 지휘를 맡은 것은 좌종당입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십시오. 시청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분은 구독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